아끼는 내 차 사고 팔 땐 아차, 아차, 아차!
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BMW 328i 쿠페 차량입니다. 2007년식이고요. 주행거리는 12만 8천 킬로입니다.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 가지고 있고요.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차량 경정비 마쳤다고 하고요. 그리고 외관 드레스업 튜닝 되어 있다고 합니다. 지금부터 차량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탑쪽 보겠습니다. 탑쪽에 선루프 있고요. 전면 유리 보겠습니다. 유리 보시면 스크래치 보이지 않고 관리 상태 좋습니다. 그리고 본넷도 보시면은 관리 상태 깔끔하게 잘 되어 있는 거 확인했고요. 범퍼 쪽 보겠습니다. 헤드램프 양쪽 깨짐 없이 깔끔합니다. 운전석 앞쪽 휠 보겠습니다. 휠 보시면은 휠 상태, 관리 상태 좋은 거 확인했고요. 트레드 측정해 보겠습니다. 0점 맞췄고요. 4.17로 50% 정도 남았습니다. 그리고 사이드 미러 보시면 컨디션 좋고요. 도어 쪽 보겠습니다. 도어 쪽 봤을 때 문콕이나 스크래치 보이지 않고요. 그리고 2열 뒤쪽 휠 보겠습니다. 휠 상태 좋은 거 확인되고요. 그리고 트레드 측정해 보겠습니다. 0점 맞췄고요. 6.75로 80% 정도 남았습니다. 뒤에 보시면은 후방 센서 있고요. 그리고 테일 램프 양쪽 깨짐 없습니다. 트렁크 보겠습니다. 트렁크 내부 보시면은 공간 널찍하고 관리 상태 깔끔합니다. 먼저 2열 뒤쪽에 보겠습니다. 휠 보시면은 림 끝쪽 살짝씩 생활기스 있고요. 그리고 도어 쪽 보겠습니다. 보조석 측면 도어 쪽 보시면은 문콕 스크래치 보이지 않고 사이드 미러 컨디션 좋습니다. 보조석 앞쪽 휠 보시면은 림 끝쪽에 살짝씩 생활기스 있습니다. 내부 옵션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부 탑승했고요. 시동 걸었습니다. 앞쪽 계기판 보면 주행거리 12만 8,474km 확인했고요. 핸들 보겠습니다. 블루투스 있고 뒤편에 크루즈 컨트롤 있고요. 운전석 보조석에 전동 시트 있고 운전석에 메모리 시트 있습니다. 그리고 A pillar 쪽에 보시면은 하먼카돈 스피커 들어가 있고요. 위에 보겠습니다. ECM 룸미러 블랙박스 있고 위에 보시면은 선루프 있습니다. 선루프 작동 잘 되고요. 그리고 오토 에어컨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 보시면은 2열 있고요. 2열 시트 상태 보시면은 관리 상태 깔끔하게 잘 되어 있는 거 확인했습니다. 이제 엔진룸 보러 가겠습니다. 엔진룸 보겠습니다.
네, 엔진룸 내부 봤을 때 관리 상태 좋은 거 확인되고요. 엔진 소리 일정하고 좋습니다. 하부 점검 전에 성능 점검 기록부 먼저 보고 오겠습니다. 하부 점검 시작하겠습니다. 뒤쪽 타이어 볼게요. 타이어 편마모 없고요. 그리고 동쪽 조인트 찢김 갈라짐 없습니다. 반대편 보겠습니다. 타이어 편마모 없고요. 동쪽 조인트 찢김 갈라짐 없습니다. 앞쪽에서 엔진 미션 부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언더커버로 가려져 있어서 위쪽에서 보여드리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성능 점검 기록부도 같이 참고해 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앞쪽 타이어 보겠습니다. 타이어 편마모 없고요. 서스펜션 부식 규격 이탈 없습니다. 반대편 보겠습니다. 타이어 편마모 없고요. 서스펜션 부식 규격 이탈 없습니다. 차량 후륜이고요. 하부 점검 마치겠습니다. 방금 살펴본 차량은요, BMW 328i 쿠페 차량이었습니다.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실내부 살펴봤을 때 관리 상태 좋은 거 확인했습니다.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래 담당자 번호로 연락 주시면 되고요. 차량 번호도 함께 알려주시면 더 좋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